어서 오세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노블레스 캠핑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한국 캠핑카 시장에서 고급형 모델로 잘 알려진 노블레스 캠핑카는 매년 업그레이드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캠핑 매니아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역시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부터 눈에 띄게 변화를 주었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좀 더 각진 라인으로 바뀌었고 엘이디 주간 주행등이 새롭게 적용되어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디는 화이트와 실버 투톤 컬러 조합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고 전체 길이와 폭은 기존 모델과 유사하지만 약간 더 높아진 실내 천장 덕분에 실내 개방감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인테리어의 변화입니다. 밝은 우드톤 마감과 부드러운 가죽 시트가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캠핑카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회전식으로 설계되어 캠핑 시 거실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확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메인 거실에는 대형 테이블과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위치해 있으며 테이블은 접이식으로 필요에 따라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방 공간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인덕션 레인지와 스테인리스 싱크대는 물론이고 전자레인지와 빌트인 냉장고가 일체형으로 설치되어 있어 조리와 보관 모두 용이합니다. 수납 공간도 풍부하게 제공되어 식기류와 식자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엘이디 무드 등으로 실내 분위기를 아늑하게 만들어주며 필요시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침실은 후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성인 두 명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퀸사이즈 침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트리스의 품질도 훌륭하며 수면 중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바닥 서스펜션 구조까지 개선되었습니다. 침실 상단에는 대형 수납장이 있어 의류나 침구류 등을 보관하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측면 창문과 천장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공기 순환이 가능합니다. 화장실 공간도 눈에 띄는 업그레이드를 보여줍니다. 독립형 샤워부스가 포함되어 있으며 벽면에는 방수 마감재가 사용되어 오랜 사용에도 문제없이 유지가 가능합니다. 세면대와 거울 수납장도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고 무소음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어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사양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노블레스 캠핑카는 최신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명 온도, 냉난방 전력 상태를 한 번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전용 앱을 통해 외부에서도 캠핑카 상태를 확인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태양광 패널과 대용량 인산철 배터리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외부 전원 없이도 장기간 독립적인 캠핑이 가능합니다. 또한 청수 오수통합 모니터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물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베이스 차량으로 사용된 현대 포터이는 강력한 디젤 엔진을 탑재해 언덕길이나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와 측방 감지 센서도 업그레이드되어 보다 안전한 주차와 후진이 가능하며 서스펜션 시스템도 강화되어 주행 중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자동 변속기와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탑재되어 장거리 이동 시 운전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기타 부가 기능으로는 외부 수납함 확장형 어닝 시스템, 외부 샤워기, 접이식 테이블 등이 제공되며 가족 단위 캠핑이나 장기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내 에어컨과 무시동 히터도 기본 장착되어 사계절 내내 안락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노블레스 캠핑카는 디자인, 성능, 기능성 모두에서 매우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주며 캠핑카 시장에서 또 한 번 기준을 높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은 편이지만 그에 걸맞은 품질과 만족도를 제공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캠핑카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캠핑카 리뷰와 캠핑 관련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